네, 안성시골러 땡비입니다. 이제 셀릭스를 이제 심은 지 이제 2달 됐고요. 지금 이제 보면 일반적으로 그 셀릭스 나무에 대해서 해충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는 게 없더라고요. 여기 이제 그 제가 이제 2달 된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요 벌레가 있어요. 벌레가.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벌레. 이 벌레가 이렇게 이제 벌레마다 집을 짓고 사네. 집을. 이렇게 이제 집을 짓고 살면서 이게 집을 짓고 거미줄을 쳐놓고 나무 잎으로 가려지고 이래서 일반 그 벌레들하고는 방제 방법이 좀 다른 그런 성격을 가진 그 살충제를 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게 이제 그 저도 이제 와서 이렇게 이제 그 살펴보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이니까 요거를 이제 제가 이제 약재를 사다가 방제를 좀 하고 나중에 그 방제 약에 대한 것도 좀 그 설명도 좀 드리고 또 방제 효과에 대해서도 또 1년에 몇 번이나 줘야 되는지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제가 생길 때마다 줘보고 1년에 몇 번을 줘야 되는지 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일단 제가 이제 그 방제할 때마다 동영상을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제 2달 남짓 지나고 나서 이제 상당히 많이 이제 그 모양이 생기고 색깔도 이제 많이 이제 색깔도 많이 잡혔으니까 이제는 이제 그 관리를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부분을 제가 이제 관리를 해가면서 이제 동영상을 수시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